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나의 직장 상사, 팀장님, 부장님 또는 나의 학교 선배, 교수님 또는 나 자신은 어떤 리더인지 잠시 생각해 봅시다. 그들은 또는 나 자신은 존경받는 리더인가요? 아니면 기피 대상의 리더인가요? 많은 리더들이 자신은 그 역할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개인별로 수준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개인의 타고난 능력 차이도 있겠지만 업무를 대하는 자세와 태도의 영향이 더 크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삼성전자 반도체 신화를 만들어낸 일 등 공신인 전 삼성전자 권오현 회장의 초격차 도서에서 소개하는 리더의 유형과 유형별 대처법에 대해 공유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자세히 보시고 나의 부장님, 상사, 선배와 비슷한 리더의 유형이 있다면 어떤 유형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가장 바람직한 리더상인 주도적 리더입니다. 주어진 목표를 위해 도전적으로 일하는 스타일입니다. 새로운 시도도 두려움 없이 과감하게 추진하는 리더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은 어떤 일에서나 적극적이고 이른바 first mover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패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리더의 적극적인 태도는 조직에 활력을 불어일으킵니다. 신체로 비유하면 아주 정상인 상태이지만 너무 무리하지 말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주어진 목표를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이나 수법으로만 대처하는 대응적 리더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실패를 최소화해서 앞선 사람들을 따라잡으려는 전형적인 fast follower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스타일이 상황에 따라 성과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큰 실패를 하지 않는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리더가 지속적으로 변신하려는 노력을 꾸준히 한다면 주도적 리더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몸에 비유하자면 이런 대응적 리더는 치료만 적절히 하면 정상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키는 일만 하는 수동적 리더입니다. 리더가 수동적이란 말은 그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리더는 이끌어가는 사람인데 이런 수동적 리더는 끌려다니는 사람입니다. 이런 리더가 이끄는 조직은 일만 죽어라고 하는 형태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외부의 자극도 없고 리더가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아무런 도전을 받지 않으니 조직 전체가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나 성과는 지지부진합니다. 성장이 없기 때문에 곧 쇠퇴할 조직입니다. 이런 경우 빠른 리더십 전환이 필요합니다. 다른 리더십으로 대체해 주어야 합니다.
몸으로 설명하면 장기 이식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조직에 가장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입니다. 이런 리더는 늘 안 되는 이유만 열거하거나 남의 탓을 합니다. 매사에 부정적이고 이런 리더들은 부서 간의 갈등을 초래하고 내부 구성원이 서로를 불신하게 만듭니다. 안 되는 이유를 남에게서 찾는 버릇 때문에 조직 내에서 부정적인 기운만이 감돌게 합니다. 이런 리더는 조직 전체를 망치는 경우이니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런 방어적 리더는 장기에 생긴 악성 종양과 같아서 신속히 수술하여 종양을 제거해야 합니다. 삼성전자 전 권오현 회장님의 리더십 유형에 따른 대책을 정리하면 주도적인 리더에게는 휴식을, 대응적인 리더에게는 재교육을, 수동적인 리더는 임무 교체를, 방어적인 리더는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세계 역사의 판도가 리더십 스타일에 따라 극명하게 달라졌듯이 조직의 흥망성쇠 또한 리더의 스타일에 따라 그 운명이 결정될 것입니다. 어떤 리더가 조직에 필요한 리더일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언니였습니다.